아, 네. 일단 선생님께서 어, 뽑으신 카드들이 아, 이렇게 나왔는데요. 선생님 보시고 음, 우리가 좀 십구 금에 대한 이야기니까 어, 그냥 목소리 나오기 싫으시잖아요. 예, 음, 요렇게 하시거나 그냥 요렇게만 하시거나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우리 선생님이 질문이 이제 부부 관계에 대해서 여쭤보셨는데, 이제 뭐 일 년이 지났는데, 이제 일 년밖에 안 됐으면 우리 신혼이잖아요. 그쵸? 신혼인데, 어, 관계가 현재 좀 그렇다 하기가 좀 힘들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카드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보면 우리 선생님, 나 궁합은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서로 이제 원하고 또 젊었을 때라 해야 되나? 연애 때죠? 연애 때일 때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사랑이 불타오르는 그런 분들이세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카드가 색깔이 약간, 어, 어둡죠? 자, 뭔가의 방해 요소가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카드는 요거는 좀 다르게 보입니다. 저는 요거대로 제가 읽어 드릴 수는 없고요. 그래서 따라서 요건 넘어가고 세 번째 들어온 카드 볼게요. 자, 세 번째 들어온 카드를 보면 남녀 둘이 벗고 있고, 그리고 이 화가라 해야 되나요? 화가사가 이제 이렇게 포즈를 잡아봐라, 이렇게 포즈를 잡아봐라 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질문. 네. 혹시 시댁에서 사시거나 아니면 처가에서 사세요? 아, 처가. 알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제 이 카드에서 이제 보여지고 있는 게 누군가의 개입이 자꾸 들어와요. 우리 부부 사이에 개입이라 해야 되죠. 자, 엄마가 개입을 좀 많이 하네? 엄마가 아직 딸이 너무 아직 애기 같아. 그래서 이제 계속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똑똑똑 누구야? 똑똑똑 누구야? 우리 옷 좀 벗고 뭐 좀 해볼까? 하면 똑똑똑 누구야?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는 남편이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고 있다 해요. 자, 그러면 이 남편 어떻게 되겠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은 나머지 이게 화가 나고 짜증이 나겠죠? 자, 그러기 전에 잘 찾아오셨어요. 그러기 전에 우리가 이제 풀어야 된다. 자, 제일 좋은 거는 뭐 해야 되냐? 독립, 독립하셔야 됩니다. 더 이상의 엄마 밑에서 사시는 거는 그만 하시고요.
자, 두 번째 들어온 카드는 이제 타워 카드라고 하는데, 이제 건물이 조금 허름해 보이고 곧 무너질 것처럼 이제 생겼잖아요. 자, 그렇다고 해서 이게 곧 무너지는 카드는 아니라는 것. 자, 제 눈에는 어떻게 보이냐면, 자, 요 카드가 지금 모텔이나 호텔로 나타나집니다. 따라서 집 안이 아닌 집 바깥에. 그렇죠. 호텔, 모텔 요런 데 잡아서 두 분이서 오붓한 좋은 시간을 만나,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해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그럼 한 달이면 네 번이잖아. 그래. 그 정도면 돼요. 그렇게라도 해가지고 우리 남편의 속사정을 조금 알아주면 어떨려나 싶어요. 안 그래도 처가살이 하는 것도 눈치 보여 죽겠는데. 그쵸? 그래요. 자, 그러면 이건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상담 또, 응? 말씀하세요.